네, 오랜 기간 국정감사에 임하시느라고 많이 쓰십니다. 오늘 저희 민주당 의원 6명이 공정거래 3법 릴레이 질의를 합니다. 제가 민병덕 의원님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공정경제는 시대정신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 철학이기도 하고 지난 총선 때 여야 모두가 선거 공약으로 내세운 이 나라 시민과의 약속입니다. 오늘 제 질의가 공정경제 3법 개정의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이곳 국감장의 상임위원님들 그리고 증인으로 나오신 기관장님들께서도 저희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뜻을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공정위가 국회에 제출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개정안 제18조에 보면 지주회사 등의 행위 제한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주회사의 자회사와 손자회사의 지분 의무 비율을 강화할 필요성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공정위원장님, 현행 공정거래법에 지주회사가 자회사 또는 손자회사에 대해서 상장사의 경우는 20%, 비상장사의 경우에는 40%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규정은 당초에 상장사 30%, 비상장사 50%였는데 99년부터 규제 완화가 이어졌고 그 결과 총수 일가는 적은 자본으로 과도한 지배력을 확대해 왔습니다. 물론 지주회사가 제도라고 하는 것이 기업 집단의 지배구조를 단순화하고 투명하게 개선하는 데 기여한 그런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른바 피라미드 구조로 자손자회사를 확장해 나가고 자손자회사 등과의 내부 거래를 통해서 브랜드 수수료, 부동산 임대료, 경영 컨설팅 수수료 등 배당 외 수익을 과도하게 수취하는 것은 아주 큰 문제입니다. 2006년부터 15년 사이에 지주회사로 전환한 기업 집단의 경우를 보니까 자회사 증가율은 7.1%에 불과한데 손자회사 증가율은 무려 175%나 됐습니다. 또 2017년 기준으로 보니까 자손자회사, 증손자회사 등과의 내부 거래 비중이 전체 거래 금액의 55%에 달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영업수익 중에서 배당 수익이 40.3%인데 배당 외 수익은 이보다 더 많은 43.4%나 됩니다. 그래서 지주회사의 순기능을 강화하고 기업 지배의 책임성을 높여야 한다고 봅니다. 그 방법이 이번 개정안 18조에 담겨있는 지분율 요건 상향입니다. 상장사는 20%에서 30%로, 비상장사는 40%에서 50%로 상향 조정하자는 거죠, 위원장님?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에 대기업 집단들이 지주회사로 전환하는데 약 31조 원가량의 지분 매입 비용이 추가로 발생한다라고 하는 재계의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새로운 사업 투자 및 일자리 창출에 방해가 될 것이다. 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는 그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먼저 지주회사에 있어서 30%, 50%로 지분율 상향을 하는 이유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배구조를 건전하게 하고 투명하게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해상충의 문제를 갖다 완화시키기 때문에 실제로는 장기적으로는 지배구조의 건전화를 통해서 기업 가치가 향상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위원장님 말씀도 맞고요.
예.
기존 지주회사를 추가로 지분을 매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이미 지주회사 체제로 돼 있는 경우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신규 지주회사로 전환되는 경우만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주장이 별로 설득력이 없고, 또 현재 지주회사 체제가 아닌 18개 상호출자 제한 기업 집단은 이것을 모두 지주회사로 전환해야지 뭐 31조 어쩌고 이런 추정이 가능할 텐데 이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 거죠.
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공정거래법에서 지주회사로 전환해라라는 강제 규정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예 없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주장이, 재계의 주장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비교했을 때도 과도하다 이런 주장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글로벌 스탠다드에 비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주회사의 지분율 규정은 오히려 약한 측면이 있습니다. 많은 지주회사에서는 100% 자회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대개 외국은 뭐 100% 이상 이렇게 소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네, 네.
예. 저는 이번 그 공정거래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 경제의 내실을 다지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데요. 특히 저희 국정과제 중에 지배구조 개선과 공정한 시장 질서 확립, 여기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봅니다. 위원장님께서 법 개정의 당위성과 의지를 좀 천명해 주시죠.
예. 저희가 여러 번 공정거래위원회 그리고 위원장의 의지를 천명을 한 바 있고요. 공정거래법 개정은 궁극적으로는 우리 경제를 훨씬 더 건전하게 하고 기업들의 가치를 갖다가 향상시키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민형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배진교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재현 전무님 바쁘실 텐데 증인으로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성일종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지금 4년 연속 여기 증인으로 나오시는 거죠?
예, 제가 나올 때도 있었고 구글 코리아의 사장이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예, 아니 어쨌든 구글 코리아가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네, 아무래도 저 한국 이용자들께서 구글 제품을 좀 많이 아껴주시고 비즈니스가 성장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관심들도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계속 제기를 하는데 국감장에 와서 답해놓고 개선 안 하시니까 그래요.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한번 보실까요? 저 17년, 18년, 19년 쭉 봐보시면 글씨가 작지만 다 아시는 내용이죠? 그때마다 어떻게 해보겠다고 그러셔요. 구글 코리아 지금 유한회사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공시의무 없었죠. 그러다가 올해부터 지금 공시의무 생겼죠.
맞습니다.
어떻게 전환하실 거예요? 그대로 있을 겁니까? 공시의무 지키고? 사실은 사회적 책임을 피하려고 유한회사로 온 거잖아요.
의원님, 그렇지는 않고요.
에이. 자, 그렇지 않다면 왜 저렇게 얘기하고 나서 넘겨보세요. 안 지키세요. 국내법 준수하겠다 해놓고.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지적들 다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놔두고요. 근래 나와 있는 거 하나만 보시게요. 저기 그러니까 이응 디귿 아시죠? 초성 검색하는 거.
네.
그러면 왼쪽은 네이버예요. 오른쪽은 구글입니다. 저렇게 나와요. 왜 그러죠? 근데 이게 2017년에 이미 성매매 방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왜 저 개선이 안 되는 겁니까?
네, 저희가 그 검색 알고리즘의 경우에는 글로벌하고 그 로컬 간에서
아니, 글로벌이든 어쩌든 국내에 와서 이걸 하면 국내 기준에 맞춰주고 법 준수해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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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선하십시오. 유해 정보 삭제 비율이 낮다 이렇게 지적을 지난 몇 년 전부터 받았는데 그 당시에 표현의 자유 운운하면서 지금까지 그대로 있어요. 개선이 안 돼서 지금 4년째 나오신 거예요.
네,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런 거 다 바꾸셔야 됩니다.
예, 정부로부터도 개선되고 있다는 평가도 받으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도 저렇게 나오잖아요.
예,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존경하는 이영호님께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래 이 게임 산업에만 적용되던 인앱 결제 의무화 정책 이걸 모든 디지털 콘텐츠로 확장시키려고 하잖아요. 배경이 뭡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세계에서 약 3% 정도만 디지털 컨텐츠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개발자들이.
자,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 생태계를 좀, 그러니까 인앱 결제 의무화를 통해서 생태계를 좀 정상화시켜, 제대로 좀 끌고 가보겠다.
예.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파괴예요. 이영호님 다 지적해 주시니까 제가 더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공정위원장님, 아침에 이영호님 질의에 구글 코리아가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임재현 증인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시장 지배적 사회적 지위에 대해서는 예, 전문가가 아니라서 제가 쉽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공정 당국하고 예,
지금 이영호님 지적이나 제 얘기나 이 시장 지배력을 남용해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개선하라는 겁니다, 지금. 자, 이거 저렇게 지금 이영호님 지적을 많이 하셨는데 이대로 두면요, 이쪽 생태계 파괴됩니다. 위원장님, 어떤 조치를 좀 취하셔야 될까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구글을 볼 때는 구글이 이런 앱마켓에서 30% 정도 수수료를 상승하게 하겠다라는 가장 큰 이유는 이 마켓에 있어서 경쟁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또 가격 말씀하시고 <laughs> 경쟁 부족하다 그러시는데, 그럼 그 경쟁이 없는 상태에서 독점적인 상태를 그대로 두시겠다는 겁니까?
그래서 이 경쟁을 복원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공정거래위원회가 구글을 볼 때는 경쟁을 훼손하는 그런 행위를 한 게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정위가 조사를 할 겁니다.
자, 또 있습니다. 예. 지금 구글 눈치 보느라고 그 게임 업체들, 국내 개발자들 왕따 된 거 알고 계시죠? 임재현 전무님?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스토어 같은 다른 마켓에서 먼저 내면 구글 피처드에 공개되는 거 포기해야 돼요. 그렇게 해놓으셨잖아요.
제가 아는 사실과 다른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래요? 구글 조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장 지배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남용되고 있는 건지 독점이 남용되고 있는 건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구글 조사하면 어쨌든 미국 정부도 관심을 좀 보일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옛날에 그 콤 조사 때처럼 그런 일이 벌어질 텐데, 저는 공정위가 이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위원장님.
네.
조사를 하셔야 되고, 조사를 하게 되면 아마 반응이 있을 텐데, 미국의 반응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고요.
저희 공정위는 항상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이나 해외 기업이나 공정거래법에
임재현 전무님, 다음번에는 불러나오지 않도록 구글코리아가 국정감사장의 증인으로 서지 않도록 해주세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꼭입니다.
네.
예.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보훈처장님, 지난번에 전사자를 순직자로 적극적으로 바꾸겠다고 하셨고, 저쪽 그 민홍철 국방위원장님께서 질문해서 국방부도 그렇게 하려고 해요.
네. 네.
시민들이 되게 잘하셨다고 고맙다고 합니다.
네.
두 가지 더 필요합니다. 하나는 지금요, 보상과 배상의 차이는 아시죠?
네.
5.18은 피해자들이 보상의 대상입니까? 배상의 대상입니까?
배상의 대상이죠?
그 부분은 이미 예.
아니, 법률적으로 배상의 대상인지 보상의 대상인지를 모르신단 말입니까? 근데 지금 다 보상으로 돼 있거든요. 저거 바꾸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5.18 유공자들만 지금 기타로 분류되고 있거든요. 근데 국내 보훈 체계상에 기타는 없어요. 근데 5.18 유공자들만 지금 기타 희생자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바꿔주십시오. 그리고 조금 색다른 제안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훈처장님, 제가 근래 그 특수공공의료 영역에 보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되게 의료 인력이 부족하고 열악하고 약물 남용 가능성이 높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훈병원 계신 분들하고 고민을 열심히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자료집을 만들 수 있게 됐거든요. 자료집 이름이 뭐냐면 특수공공의과대학 위원장님, 그 공정위원장님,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아, 네.
오늘 구글 코리아에 대한. 네, 하여튼 한마디로 깊숙이 들여다보겠다, 정밀하게 관찰하겠다 그런 의미시죠?
아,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을 하셨고 특히 약탈적 가격이라는 개념이 나올 정도면 이건 뭐 제대로 좀 들여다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국무조정실장님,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우리 공공의료 인프라가 되게 취약하다는 게 드러났죠.
네네. 네.
특히 이번에 보니까 군인, 경찰, 소방공무원, 보훈대상자를 대상으로 하는 이른바 특수공공의료 영역도 마찬가지였고 더 심했죠.
네. 네.
지금 의대 정원을 늘리거나 공공의료 인프라를 좀 확충하려고 하니까 지금 저항이 지금 만만치 않은 상황이죠.
네.
제가 정부 일하면서 이쪽에 고민을 좀 해본 경험이 있는데 마치 이번 국감 때 보훈병원 쪽을 좀 정밀하게 들여다봤어요.
네.
그랬더니 지금 그 공공의료 인프라를 확충하고 의료 인력을 좀 확대하는데 답을 어쩌면 여기서 찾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보훈처장님께 그리고 국무조정실장님께 좀 제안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기 보시면요. 보훈병원을 보니까 의사를 키울 수 있는 인력이 충분해요. 그리고 시설도 충분하더라고요. 계속 한번 넘겨보십시오. 저렇게 웬만한 의과대학보다 훨씬 훌륭한 그런 인프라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저 병원들의 의료 인력은 되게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중앙보훈병원의 의료수준이나 수원보훈교육원 같은 기존의 이런 시설을 활용하면 신규 의과대학을 설립하지 않고도 의과대학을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이것을 그냥 특수공공의과대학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어요. 그것도 시간도 많이 안 걸려요. 한 4년 정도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훈처장님, 보훈처가 중심이 돼서 보훈병원을 활용한 특수공공의과대학 설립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뭐 그런 의견을 의원님께서 개진해 주셔서 감사 우선 드립니다. 저희가 가장 애로사항을 느끼는 부분이 의료 인력을 양질의 인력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확보하는 부분이 매우 어렵습니다.
예.
예, 이 부분이 제일 그 애로사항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그게 우리 사회 전체 공공의료 인프라를 확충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쪽 계획서 내진 보고서를 좀 작성하셔서 총리실에도 좀 제출하시고 저희 의원실에도 좀 보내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실장님, 국조실장님, 요걸 좀 잘 좀 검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보훈처장님께서 뭐 이렇게 안을 만들면은 저희들이 같이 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서면 질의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공정위에 둘, 국토실에 둘 있는데요. 이따 서면으로 드릴 테니까 좀 답변을 잘 해주십시오.
네.
예, 민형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서면 질의는 이따가 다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정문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